자, 여러분, 삼성램 지금 새 제품이 그 디디알포 새 제품 없습니다. 제가 사진 찍어둔 게 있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공유 먼저 하고 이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장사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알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갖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어, 딱 보이시죠? 지난주, 지난주에 사무용 컴퓨터가 필요하다고 저한테 주문을 주셔, 발주를 주셔가지고 제가 삼성 디디알포 팔 기가짜리를 발주를 해서 받았어요. 일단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새 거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 새 거 상태는 아닌 것 같고, 보이시죠? 예, 새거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골드핑거 물렸던 흔적이 있죠? 이거는 물린 흔적이에요. 물린 흔적. 이 물렸을 때 나타나는 흔적. 자, 보세요 여러분. 야, 진짜 더럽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이야? 십이월 구일이야? 이십오. 예, 이십오. 나한테 이제 넘긴 날짜, 출고 나가는 날짜, 이 뒷모습입니다. 램, 램 반대면. 새 거는 없어요 여러분. 예, 중고인데 새거 값으로 팔고 있는 거야. 이 뒤에 무슨 흐리한 구팔구 뭐 이런, 이런 뭔가, 뭔가 숫자가 또 있긴 있어. 또 이십, 이천이십오 이 뒤쪽에 이거 무슨 글씨일까요? 팔, 공, 공이야 구야 뭐. 그러니까 내가 받은 날짜가 구일인 거고요. 골드핑거 물려있던 흔적이 있죠. 이거 언제 거야? 이거 언제 거야? 여러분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그래서 이거 언제 건데? 이십이 년 칠 주차야. <laughs> 이십이 년 칠 주차를 이십오 년 십이월에 팔고 앉았다. 와, 깜짝 놀랬다. 내가 깜짝 놀랬다. 십이월 구일 날 유통을 했다라는 표식을 남기는 거예요. 이거를 내가 삼성 쪽에다가 보내거나 뭐 저쪽 대리점 쪽에 보냈을 때 얘네가 뭐 잘 해주면 다행인데, 뭐 아무튼 그래요. 지금 쓸 수 있는 램이 많지가 않아. 이상한 거 많이 올라왔죠 지금. 에이폭스, 비즈텍, 쓸만한 거 그나마 패트리어트 거 있네. 형님들 패트리어트 아니면 팀그룹.
이런 거 써야지. 서린 거는 그래도 에이에스 잘해주니까 서린 거를 쓰든가 해야 되겠다. 이거 절대 사지 마세요. <laughs> 이거 새, 새, 저 새 건 줄 알고 봐봐 형님들. 이 사진에는 모듈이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형님들. 내가 받은 거랑 생긴 게 생긴 게 너무 다르잖아. 봐봐, 생긴 게 너무 다르잖아. 같은 팔 기가인데. 맞잖아 형님들. 예, 여덟 개 칩이 여덟 개 박혀 있잖아. 여기는 꼴랑 네 개 박혀 있는데. 그냥 팀그룹 거 사거나 패트리어트 거 사거나 뭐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원에서 에이폭스 거 갖고 왔네. 뭐 뭐가 됐든 재고 있는 걸로 씁시다.